안녕하세요. 글라스토리 문경점 고글만드는 안경사 리글라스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유튜브를 통해서 인사를 드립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이제 많은 분들이 저희 안경원에서 고글을 맞춰가시고 여러 가지 사건이 굉장히 많았어요. 뭐 자출사에서 공동구매했을 때 이런 뭐 사건도 있었고, 바이크셀에서도 이제 구매를 해가시고, 하여튼 뭐 기존에 있던 안경원들과 저희 안경원에서 이제 여러 가지 마찰들도 있었고, 하여튼 뭐 좀 정신없이 이제 바쁜 한 해였는데, 그래서 이제 유튜브 업로드가 늦어지게 되고, 이제 많은 분들이 주문을 주시다 보니까 이제 이런 유튜브를 통해서 홍보하는 것에 소재가 이제 한계가 있다 보니까 이제 인사가 좀 늦었습니다. 유튜브를 보시고 지금도 이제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시는데요. 여전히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이제 스포츠 고글 만드는 거에 대해서 글라스토리 문경점이 어느 정도 실력이 있구나라고 이제 인정을 해주시는 것 같아서 굉장히 기쁘고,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2020년인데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해는 이제 원하시는 것들 전부 다 이루어질 수 있는 가정 행복이 있기를 이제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저희들이 이제 뭐 조브레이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350건에서 400건 가까이 지금 만들고 있는데요. 조브레이커는 정말 기계처럼 잘 만들어요. 조브레이커 말고 이번에는 루디 프로젝트에서 나온 이제 프로펄스라는 제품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영상을 지금 찍고 있어요. 외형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트렐릭스하고요, 라이돈하고 이렇게 합쳐놓은 듯한 외형이에요. 사이즈를 굉장히 좀 크게 만들었고요. 한국 사람들이 썼을 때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가 나옵니다. 코패드가 있기 때문에 이제 조브레이커 쓰시면 광대가 대부분 다잖아요. 그 코패드 높이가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광대가 타거나 그러지가 않아요. 가장 큰 특징은 이제 방풍에 신경을 쓰기 위해서 여기 윗부분 이렇게 보시면 보이시죠? 윗부분 여기 구멍 보이시고, 여기 아랫부분도 보시면 구멍이 보이시죠? 바람구멍인데, 이런 공기순환이 잘 되게끔 신경 써서 만든 저가형 프레임이에요. 프레임이 18만원 정도 하는데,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일반 고강도 플라스틱으로 렌즈를 사용해서 만들지 않고요. 100% 폴리카보네이트 방탄 소재를 사용해서 제가 도수 제작을 해드립니다. 이것도 지금 고객님이 맞춰가신 프로펄스 제품인데요. 보시면 여기 이 끝부분, 이 얇은 이 부분 한 곳으로 이제 고글이 지탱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일반 플라스틱이면 그냥 깨져요. 그래서 고강도 플라스틱이 아닌 방탄 소재를 사용해서 제작을 해드리고 있고요. 이제 어지러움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저희 안경원에서 워낙 제작 경험이 많고, 이제 도수 변환 프로그램을 기본 베이스로 하고, 기존의 안경 맞췄던 분들이 저희 쪽에서 이제 어지러움이나 이런 컴플레인을 제기를 했을 때 저희들이 이제 끝까지 추적 관찰해서 이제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과정에서 다른 안경원에서 사용하는 도수 변환 프로그램과 굉장히 차별화된 도수 변환 프로그램을 저희들이 자체적으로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 안경원을 거쳐서 뭐 서울의 유명한 안경원, 그리고 뭐 맥스트리머 뭐 이런 안경원에서 안경을 맞췄음에도 불구하고 어지러워서 마지막으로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저희 안경원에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 똑같은 고글을 만드는데 아, 이렇게 다를 수가 있구나 라고 이제 만족하게 많이들 사용들 하십니다. 이제 앞으로 저희가 이제 또 고글에 대해서 이제 계속 이제 업로드를 하고 영상을 찍을 건데요. 도수를 넣은 고글을 사용했을 때 어지러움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 어지러움은 업체를 통해서 만드는 그런 제작 경험이 많은 건 아무 무의미해요. 직접 안경원에서 방문하신 고객님의 도수를 가지고 직접 만들고 그 부분의 결과를 가지고 잘 만들어졌으면은 거기에서 이제 그게 맞는 거고, 혹시나 고객님이 이제 어지럽고 불편하면 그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새로운 것들을 얻게 돼요. 이제 그러한 제작 경험이, 자체 제작 경험이 얼마나 쌓여 있냐에 따라서 고객님이 사용하시는 고글이 어지럽고 어지럽지 않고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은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2020년도 저희가 이제 고글을 열심히 만들 건데요. 스포츠 고글 도수 가공에 궁금하신 점이나 뭐 문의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저희 안경원의 블로그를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문의 주시면 되고요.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굉장히 감사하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지금까지 글라스토리 문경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